우리가 찬바람 불면 배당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대주주 양도세 이슈에 가장 움직임이 둔한 배당주들이 4분기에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요. 대신 이제 눈높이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뭐 1, 2%씩 꾸준하게 이렇게 오르는 포인트들이 있어서요. 투자를 4분기에 이어가시겠다 하면 배당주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매경 자이앤트TV 안갑성 기자입니다. 자, 추석 연휴를 전후해서 주식시장 흔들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 불안해지시는 투자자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파랗게 질린 주식기사를 볼 때 생각나는 분이 있습니다. 그 증시도 주식 투자자의 멘탈도 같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분입니다. 최고민수야 고맙다 밈의 주인공 샌드타이거샤크 박민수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간만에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아, 자, 그래서 장이 흔들릴 때마다 이제 센타샤 박민수 작가님을 모시게 되는데요.
네.
아무래도 올해 상반기 뭐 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주도주였던 2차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로봇, 소위 뭐 이제 AI 관련주들 이런 그 주도주들의 주가마저 최근 뭐 이렇게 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오랫동안 주식시장에서 생존에 성공하신 그 작가님께서 요즘같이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 좀 어떻게 멘탈을 관리하시는지 궁금해요.
일단 멘탈 관리가 쉽진 않죠, 요즘 같은 장세에서. 그런데 이제 일단은 이게 4분기가 다가오면서 우리 주식시장만의 특징인데요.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가장 큰 하나의 화두가 될 것 같아요. 개별 종목으로 개인이 한 10억 이상 보유를 하게 되면 높은 20%대에서 30%대의 과세를 이 12월 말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특히 4분기는 우리가 매매가, 특히 매수세가 굉장히 약한, 그러면 3분기까지 통틀어서 개인의 매수세가 강력했던 종목들, 최근 들어서 주가가 많이 조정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2차전지라든지요, 로봇이라든지 뭐 AI 이런 주식들이 대부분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올린 게 아니라 개미들이 선전을 해서 주가가 강한 상승폭을 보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4분기에는 이런 어떤 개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약해질 그런 개연성이 있어서 4분기에는 좀 지키는 투자, 그리고 기존의 어떤 주가가 좀 유지되기를 희망하는 그런 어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있고요. 미리 여기 준비한 한번 자료를 잠깐 보시면은요.
예, 예.
오른쪽 화면 보시면 11월과 12월은 매수보다 개인들의 매도세가 강한 포인트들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년 비슷한 환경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4분기에는 좀 현금을, 그러니까 3분기까지 어떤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한 종목들은 차익 실현을 좀 하고 현금을 보유하는 전략들이 상대적으로 좀 맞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글로벌하게도 참 우호적인 환경이 아니잖아요. 유가가 100달러 가까이 지금 가고 있고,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을 자꾸 자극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금리를 한 차례 정도 11월 달에 인상할 개연성들이 높다.
네.
이런 부분들이 사실 성장주에게는 굉장히 리스크가 되고 있는, 그래서 미국 시장도 지금 흔들리고 있는 이런 대외 상황에서 대주주 양도세가 있다 보니까 조금 쉽지 않은 그런 장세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급적 4분기에는 안타깝지만 대주주 양도세 이슈를 고려한다면 개인들의 어떤 매수세가 강했던 그런 섹터들은 좀 보수적인 관점이 좀 필요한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좀 전체적으로 4분기 앞두고 좀 장이 불안한데 대주주 양도세 고질적인 계절성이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지키는 투자하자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이제 올해도 10월, 11월, 12월 이제 진짜 4분기 딱 하나 남았는데요. 요즘 같은 시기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자분들 어느 분들은 뭐 그동안 상반기에 많이 벌었으니까 좀 일부라도 팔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또 가져갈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은 계속 가져가든지, 아니면 또 4분기에 그래도 일시적으로 뭔가 좀 수익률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찾는 건 어떨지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작가님이라면 올해 4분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서 이 주식 포트폴리오 어떻게 좀 전략을 가져가실 계획인가요?
일단 최근 들어서의 가장 큰 안타까움은 주도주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코스피하고 코스닥 상위 종목들을 보면 반도체나 2차 전지나 바이오 뭐 이런 섹터들, 뭐 게임이라든지 이런 섹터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의 실적이 폭발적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기업들, 반도체도 원래 한 4분기 정도면 이 좀 모멘텀을 가지지 않겠느냐라고 했지만 내년 1분기 이후로 좀 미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주도주가 없는 상황에서 앞서 언급했던 대주주 양도세 이슈, 그리고 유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 증시를 좀 짓누르는 것 같고요. 4분기 들어서 그동안 과거의 역사를 되풀이하자면 가장 그래도 선방한 그런 섹터는 배당주 섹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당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4분기에는 배당주들이 가장 덜 빠지더라. 그래서 우리가 찬바람 불면 배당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 말이 뭐냐면 찬바람 불 때부터 배당주들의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이 배당주 펀드라든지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이슈에 가장 그래도 덜 이렇게 움직임이 둔한 배당주들이 4분기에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요. 대신 이제 눈높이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당주들은 급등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하루에 뭐 1, 2%씩 그렇지만 꾸준하게 이렇게 오르는 포인트들이 있어서요. 만약에 투자를 4분기에 이어가시겠다 하면 배당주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4분기 말, 그러니까 12월 한 중순 이후부터는 저점 매수 관점에서 내년 상반기 1월 달에 강한 모멘텀을 가질 섹터들, 그런 거는 4분기에 많이 내린 종목들이겠죠.
예.
또 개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종목들을 12월 중순 이후에는 좀 저점 매수 관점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네. 음. 음.
여기서도 보면 11월과 12월에 빠졌지만 1월 달에 개인들이 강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거든요.
음. 예.
이게 뭐냐면 그동안 그 대주주 양도세 이슈 때문에 못 사고 있었는데 1월이 되면 이제 세금 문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개연성들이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12월 한 중순 이후부터는 올해 주식시장을 좀 이끌었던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했던 섹터들 중심으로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해볼 필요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4분기 전통적으로 배당주가 좀 좋은 방어력을 보여왔고, 또 이제 성장주 중에서도, 성장 섹터 중에서도 개인분들이 올해 2023년 동안 많이 순매수가 이루어진 종목들일수록 연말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 때문에 오히려 저점 매수 관점에서 12월 중순쯤에 한번 노려보자 타이밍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흔히 보통 배당주에 투자를 이제 한다고 하면 재미없다, 아니면 1년에 꼴랑 5에서 7% 정도 배당금 받으려고 주식하냐, 뭐 이런 이제 반응이 나오곤 하는데, 평소 사실 주식 초보들에게 뭐 절반은 성장주, 절반은 배당주 이렇게 좀 분산 투자하라고 항상 조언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배당주를 왜 주식 초보들에게 꼭 주식 포트폴리오에 포함하라고 권고하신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그 배당주들의 가장 큰 장점은 요즘같이 흔들리는 시장에서 가장 그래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금리 상승이 요즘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데 금리 상승에도 상당히 잘 버티는 그런 특징들.
예.
그러니까 저변동성에 그리고 이 나름의 그래도 수익률을 한 10%, 20% 정도, 그리고 주가가 빠질수록 배당 수익률은 더 올라간다는.
그렇죠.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배당금을 현재 주가로 나누는데 현재 주가가 분모가 계속 떨어질수록 배당 수익률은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 매수 관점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어서요. 저는 그 초보 투자자, 사실 초보 투자자뿐만 아니라 웬만한 주식 투자에 자신감 있는 분들도 이 안정성 측면에서 배당주를 한 50% 이상 투자했으면 좋겠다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네.
우리 간단하게 그 배당주라고 말하는 섹터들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예.
보통 우리가 배당주라고 하면 금융주들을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안정적인 주가 흐름과 함께 강한 모멘텀을 가지게 되는데요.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대신증권과 대신증권 우선주가 한 2개 정도 있어서 총 한 3개 정도의 종목이 있는데요.
그렇죠. 네.
여기 보면 9월 24일 기준 배당 수익률이 한 9.25%.
예.
그러면 저축은행의 한 3배 정도, 지금 매수를 해도요, 9.25% 정도의 배당 수익률.
와. 그러네요. 네.
물론 작년도의 배당금을 기준으로 했고요.
그렇죠. 예.
여기 보면 이 빨간색 표시가 있는데요. 1월달.
예. 예.
그러니까 12월 말까지 해서 배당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1월 달에 이제 또 1년을 기다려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 급락이 이 배당 락 효과라고 하는데 이렇게 오거든요.
배당락. 음.
그래서 배당주들은 1월 달에 좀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음.
중요한 건 또 실적이 꾸준하게 유지가 돼야 돼요.
음.
실적이 안 좋아지면 배당을 제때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대신증권 올해 실적이 작년도보다 조금 더 좋아지거든요.
음. 예.
그러면 작년도 수준의 배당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측면에서 한 9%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왕이면 대신증권보다는 우선주들을 좀 주목해보자라고 하는 게 배당 수익률이 한 1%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왕이면 우선주를 사는 게 배당 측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겠다라고.
음.
다만 이제 우선주들은 이 주식수가 적다 보니까 이 매매가 좀 약간 좀 저조할 수 있는 그런 점은 좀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증권주와 함께 은행주들도 일반적으로 고배당주라고 하는데요.
예.
우리 보면 1월 달에 좀 배당락 효과로 주춤했지만 최근 들어서 찬바람 불면서 이게 강한 모멘텀들을 또 가지고 있고요.
예.
금감원 측에서도 이 금융주들에 대한 어떤 배당 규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좀 특별하게 문제 삼지 않겠다 뭐 이런 말씀들도 최근에 하셔서 이런 강한 모멘텀을 가졌고요.
네.
많이 주가가 올라오면서 이 배당 수익률 한 8% 정도로 내려왔는데 보통 한 6% 이상이면 고배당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모멘텀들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다.
네. 음.
그리고 이 JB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이루어지는 점은 꾸준한 어떤 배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험주, 최근 들어서 보험주들이 강한 모멘텀들을 가지잖아요.
보험.
1월 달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이게 꾸준하게 주가가 오르는, 그러면서 배당 수익률 한 7%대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
예. 음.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이제 배당 수익률이 좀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적도 이렇게 꾸준하게 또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배당금이 올해 좀 더 늘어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도 갖게 하는 것 같아요.
네.
KT&G, 우리가 대표적인 이제 고배당주, 정중동 주가가 2020년부터 보면 거의 박스권을 이루잖아요.
예. 그렇죠.
그 담배하고 뭐 인삼 이런 것들이 이제 주된 어떤 매출 대상인데요.
인상.
항상 배당 수익률이 5%대에서 6%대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거두고요.
예.
실적도 꾸준하게 나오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보통 고배당주 하면 KT&G가 대표적인 배당주 이슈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다만 이제 아까 금융주보다는 배당 수익률이 조금 낮은 점이 아쉬운 부분들이긴 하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그 S-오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요즘 유가가 급등을 하면서 실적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이 보면은 유가가 급락을 했을 때 이렇게 주가도 내려가고 유가가 급등을 할 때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특징들을 많이 보여주고, 배당 수익률은 지금 한 7.11%인데 아마 올해 실적이 좀 더 좋아서 배당을 조금 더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도 일단은 하긴 하는데요.
예. 음. 음. 네.
다만 이제 작년보다는 실적이 그만큼 나오진 않아서 그 우리 시장 예측치보다는 조금 더 나오겠지만 작년만큼은 되지 않지 않겠냐라는 부분들을 좀 할 수 있고요.
네. 음. 네. 음.
한 가지 특징적인 건 2020년 유가가 급락하면서 단기 순손실을 거둬요. 그러니까
아, S-오일이 원래 기름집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안정적인 배당을 준 주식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사우디의 그 아람코가 최대 주주기 때문에 뭐 국부유출 논란이 있을 정도로 고배당을 해왔는데요.
예. 예, 아람코. 예. 예. 예.
2020년 실적이 악화되니까 배당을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어떤 실적 체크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예. 음. 예.
최근 들어서 이제 CEO가 새로 선임이 되면서 배당 정책이 좀 바뀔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있긴 한데요. KT 같은 경우는 과거로부터 통신주들도 고배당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예. 음.
그래서 작년 실적 기준으로 한 6% 정도 배당 수익률을 뭐 기대하고요.
음. 예. 예.
매출액이나 뭐 당기순이익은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측면에서 KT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떤 배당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업들의 예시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음.
리츠가 최근 들어서 이 리츠하고 금리 인상하고는 역의 관계거든요.
예.
금리가 올라갈수록 이 리츠가 보통 대출을 받아서 뭐 부동산을 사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낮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주가가.
예.
그래서 이제 금리가 이제 올라간 만큼 올라갔고 내려간다면 리츠의 어떤 수익률도 좋아지고 배당도 좀 더 올라가지 않겠냐, 뭐 그런 기대감을 하는데요.
음.
최근 들어서 K탑 리츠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한 10%대까지 올라왔거든요.
예.
그래서 낮아진 주가만큼 높아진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 리츠도 좀 이제 뭐 금리는 이 정도면 거의 뭐 정점에 다다른 거 아니냐.
아. 음. 네.
그렇다고 하면 이 리츠 같은 경우는 저점 매수 관점으로 좀 금리 이 하락을 뭐 기대하면서 좀 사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배당 측면에서 좀 바라볼 수 있는 거고요.
예. 음. 예.
대표적인 이제 부동산 인프라 펀드죠.
그렇죠. 네.
맥쿼리 인프라 꾸준하게 배당도 늘려가면서 주가 상승도 이루어지는 측면에서 맥쿼리 인프라도 고배당 측면과 어떤 주가 상승 측면에서 늘 관심을 가져야 될 중요한 종목이고요.
그러니까. 음. 네.
이 리츠하고 부동산 인프라를 담은 그런 ETF죠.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도 고배당 측면에서 물론 1년 수익률은 마이너스 12%로 이게 뭐 금리가 계속 최근에 오르다 보니까 그만큼 어떤 리츠의 가격이 한 10몇 프로씩 내린 거죠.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는 좀 내릴 만큼 내린 게 아니냐, 뭐 그런 측면에서 배당 측면에서 좀 바라볼 수 있는 ETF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우리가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최근에 환율이 굉장히 좋으면서 뭐 그 실적 피크 아웃 우려감들을 조금 지연시키는 감이 있는데요.
실적 좋았죠. 예. 그렇죠.
연말이 다가오면서 만약에 자동차 섹터에 관심이 있다면 현대차보다는 현대차 우선주를 좀 노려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현대차의 배당 수익률은 3.66%인데 우선주들은 6%대거든요.
음. 음. 예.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배당만을 갖고 얘기할 때는 우선주를 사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음. 네.
우리가 이제 그 고배당주를 찾고 싶은데 어떻게 찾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 포털에 고배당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배당 수익률별로 쭉 있어요.
예. 음.
이렇게 뭐 예를 들면 한국 앙코르 유전 같은 경우는 426%.
예. 암코 유전? 아, 암코 유전? 예.
예.
4배의 그 배당금을 얻는데요.
예.
다만 이 언제 없어질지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 배당 수익률만 놓고 무조건 투자하는 것보다는 일회성 배당인지 또 그 기업의 어떤 악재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배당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ETF 같은 경우도 ETF 체크 사이트에 가면 배당 우리가 수익률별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covered call 한 10%대에서 8%대까지 이 굉장히 이 주식시장이 횡보하거나 약간 느슨하게 우상향하거나 하면 covered call이 최고의 그런 상품이거든요.
아, 예. 음.
covered call의 특징은 배당을 많이 준다는 측면에서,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연간 분배를 보면 covered call들이 상당히 좀 선전하고 있고, 뭐 리츠, 부동산, 인프라도 8%대고요.
네. 음. 네.
은행, 뭐 금융, 뭐 이런 부분들이 주로 고배당의 상위 종목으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조금 이따 이제 covered call 얘기도 한번 드릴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배당주 투자함에 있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